흥농TV입니다. 저는 제주도 서귀포시 대정읍 무릉리에 있는 고성호 사장님 댁 귤밭에 나와 있습니다. 고 사장님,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
예, 예. 예, 오랜만입니다.
우리 고 사장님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저하고 통화하다가 마늘 농사 얘기하다가 귤 농사 지신다고 그러는데 그 귤 농사가 어떠냐니까 귤 해거리하고 고사해야 되는 것 좀 고쳐달라고 그랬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제가 지난해 이제 우리 사장님한테 그 땅살리기 유기질을 제가 5포 드려갖고 지금 시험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우리 고사장님 뿌려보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?
예, 예.
<clears throat>
그러니까 지금 뿌린 상황에서 뭐 특별하게 이렇다 저렇다 할 말씀보다는 지금 현재 여기 서 있는 <clears throat> 나무 한 11그루 뿌려놓는데 고사지가 하단 저쪽에 가면은 고사지가 많이 있어요.
예. 예, 예.
근데 이 고사지는 안 잘라도 똑같은 조건인데 고사지가 덜 내요, 지금 현재는.
예, 그래서 지금 이제 대조구에서 지금 해 놓으신 거 아닙니까? 이거 그러면 11주에다가 지금 5볼 뿌린 겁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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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내포.
4포 11주에다가. 근데 지금 잎이 지금 많이 나왔네요.
네, 이 정도면은 회복이 되고 있다고 봐요, 또.
그럼 내년에는 이제 귤이 이제 달리죠.
달리죠, 이제. 예.
그래서 이제 제가 이쪽에 귤밭에 와서 보니까 이제 이 고사되는 나무들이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제 양분 고갈로 해서 죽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 조생종 나무 하는 데 가서 보니까 고사되는 나무가 덜하고 이제 이렇게 늦게 따는 거, 1월달, 2월달 따는 분들이 나무를 많이 고사를 시키더라고.
네.
근데 이 고사시키는 원인이 타입백을 깔아놓고 귤나무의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수분도 부족하고 양분도 부족하고 그냥 나무를 혹사, 어떻게 보면 실신시켜서 당도를 올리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지금
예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양분이 고갈이 되니까 꽃눈 형성이 안 되는 겁니다.
현재 재배 방법은,
그래서 꽃눈 형성까지 안 돼도 괜찮은데 나무가 고사되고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문제가 이제 제주시에 우리 사장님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게 애로사항이더라고.
제일 애로사항일 겁니다, 이게 지금.
가는 데마다 이제 한마디씩 하는 게 나무 살려달라, 해거리 낸다 그러는데, 그래서 이 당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이게 안 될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제가 보는 당도는 제주도 토양은 이제 pH가 이제 낮더라고요. 대개 보면은 pH가 낮아버리면 당이 축적이 안 돼요, 여기에.
네. 그렇죠.
그래서 이 pH 교정을 먼저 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pH 교정을 시키려고 그러면은 pH 검사를 해서 산도를 측정하고 나서 그 이후에 처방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예를 들어 산도가 6 이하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여기에 아무리 좋은 비료를 갖다 준다 하더라도 이 인산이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. 인산이. 당을 올려주는 게 인산이지 않습니까?
예.
당을 올려준다고 그러는 거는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이동해서 탄소 동화작용을 잘해야 이게 원활히 이동이 되는데, 오히려 여긴 물을 안 주고 저기 해버리니까 나무에 있는 오히려 여기 잎에 열매에 있는 당이 뿌리로 내려가는 그럴 때도 있죠.
네, 그럴 때도 있어요, 그거는. 예.
그래서 이 토양에 또 염류가 높아지고 저기 하면은 역삼투압 현상이 일어난다고. 이게 토양에 이제 염류라든가 산도가 안 맞으면 여기에 있는 당이 오히려 빠져나오는 거예요. 가리 같은 게 빠져나오니까 물 흡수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토양에는 칼슘이 아무리 많이 있으면 뭐합니까? 가물으면 칼슘 이동이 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게 불균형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다가 pH가 낮으니까 잘 발효된 퇴비, 예? 그거를 주어가면서 토양을 살리지 않으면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땅 살리기 그걸 드렸던 이유도 그건 균체비료예요. 거긴 질소가 3%밖에 안 들어있습니다.
네, 3, 2, 1.
예, 그게 이제 한번 뿌려놓으면 4개월 내지 6개월 가거든요. 그게 토양에 들어가서 물을 주고 나면은 토양에 공극도 생겨요. 그래서 뿌리에 산소 공급이 또 잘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산소 공급이 잘 되니까 세균 발달이 잘 되죠. 그러니까 양분을 원활히 탄소 동화작용을 잘 시켜주는 것 같아요, 그게. 그래서 이게 꼭 귤나무뿐만 아니라 모든 작물에 그걸 잘 해주면은 오히려 당을 축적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주고 물을 주고, 그래서 나무를 혹사시키지 않고 또 엽면 살포를 지금 FA-100을 여기다 뿌리고 계신 거 아니에요.
예, 예, 지금 세 번째 들어갔어요.
세 번째 뿌렸죠. 지금 제가 아침에 저쪽에 가서 그 귤 아까 좀 전에 맛보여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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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극조생이 되는데 그냥 비가림 하우스에서 지금 9.5 나와요. 그 사장님이 지금 고무돼 있어. 이 정도 상태 같으면은 이제 한 달 후에 수확할 때 당도가 제대로 올라갈 것 같다고 그러시거든요. 그 FA-100은 또 뭐냐? 양분의 바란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균형 있게 커지고 영양생장, 생식생장을 바꿔주니까 이 착색도 잘 오고 당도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좋은 퇴비, 좋은 자재를 써주면은 그런 것들이 된다. 그래서 첫째는 이 산도 교정이 안 되면은 당을 올릴 수가 없다는 게 제 <laughs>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우리 사장님 생각, 저는 이제 귤농사에 대해서는 몰라요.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했는데 사장님 생각은 어떠신가 하고.
그렇죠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저도 그 좀 뭐야, 토양을 떠가지고 센터에 맡기는데 뭐 한 달 걸린다 그래가지고 그때 보면 알겠지만은 수소이온 농도는 뭐 그렇게 저
예. 예, 예.
좀 문제될 게 아니고 이시가 중간에 검사할 때 상당히 뭐 3.7 나오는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그 염류가 사실 문제인 것도 같아요.
예. 그 염류가 3.75 나와도 좋은 퇴비 써주면 관계없습니다, 이게. 그 지금 사장님이 수소이온 농도 했잖아요.
예. 예.
사람도 밥을 먹고 오줌똥 싸듯이 식물도 오줌똥 싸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.
거기에 수소이온이 나오면은 산성 토양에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산소 공급이 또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수소이온을 그게 나오게 되면 이제 뿌리에 산소 고갈 현상도 일어나고 양분 이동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생각하시기는 어때요? 우리 사장님은 밀감 만감류 농사 짓고 계시다며요?
저는 그 만감류 농사만 짓고 일반 그 감귤은 안 하는데, 우리 만감류 재배하는 사람들은 이 어떻게 하면 이걸 크게 만들까, 또 아니면은 또 이제 어떻게 하면 맛을 좋게 만들까, 이게 제일 그 문제점이거든요.
예. 네. 크게. 예. 예.
근데 아까 이제 그 땅살리기 비료를 주고 그 두부 그 영양제 그거를 만약에 지금부터라도 살포하면은 그 비대하는 거나 나중에 수확할 때 당 문제도 이제 올릴 수 있는지.
예, 예. FA100하고 하나로 또. 예, 예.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. 예. 비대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잖아요.
예.
그 만감류는 이제 크기하고 관계없지 않습니까?
예.
이런 귤들은 너무 크면 가격이
아, 그렇죠.
반대예요. 예.
반대이기 때문에 안 키우려고 그러는 거고, 만감류는 커야 되지 않어요?
반대로. 커야 되고.
크게만 만들어요.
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땅 살리기를 갖다가 50평에 하나 정도 주시고 물만 흠뻑 주시면은, 지금 사장님은 그 안에 퇴비도 많이 들어가 있다며요.
예.
그 퇴비를까지 발효를 시켜가면 그게 한 4개월 내지 6개월 가거든요. 그래서 예, 그 만감류가 됐든 여기가 됐든 양분 고갈이 생기지 말아야 내년에 또 개화도 잘 되고 꽃는 형성도 잘 되거든요.
균체가 들어가니까.
그래서 제 또 FA-100 아까 설명드렸지만은 이제 출하될 때 냉피해가 크다며요.
네, 예. 출래 때 여기,
예, 그때 출래될 때 우리 FA-100을 주게 되면은 냉해 동해 방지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, 지금 이제 제가 지난번에 와서 보고 이 청태가 많이 껴갖고 제가 이제 하나로 뚝을 또 <laughs> 시범 퍼드렸잖아요.
예.
500배도 해보시고 1000배도 해보시라 그랬는데 지금 한번 뿌리셨다며요.
예, 한번.
좀 어떤 것 같아요?
막 특별하진 않아요, 지금. <laughs> 예.
예. 근데 그거를 뿌려주게 되면 청태가 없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약출적마다 될 수 있으면은 좀 잘 주시면은, 예, 이끼.
형태라는 게 그 이끼입니까? 이끼.
이끼, 청태.
이끼.
지금 여기 바닥에 있는 이끼는 많이 없어졌잖아요.
아, 뭐, 이 정도면 죽어버린 거지.
예, 저런 거 지금 바닥에 지금 이끼가 죽었잖아요. 지난번에 제가 왔을 때 비가 오고 그래 갖고서 이 청태 끼어 있으면 미끄럽고 잘못하면 넘어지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청태 문제도 좀 해결해 달라고 그랬고, 이끼도 문제 해결해 달라고 그랬고, 이거 약 뿌릴 때 여기 떨어지면 죽는다고 그랬잖아요.
예. 예. 그렇죠. 그러니까 푹 준 거지.
예, 예. 그래서 이거 지금 죽은 것 같은데 사장님 생각은 어떠세요?
그러면 제가 이제 경험이 없어 놓으니까, <laughs> 이거
<laughs> 예.
근데 이끼가
죽은 거 담수강.
근데
한 거는 이렇게 해서 쉽게 일어나질 않을 것 같은데.
예, 예,
슬슬 일어나네.
예. 예, 예. 그래서 이게 이끼도 고사시킵니다.
이거 비 한번 와봐서
예.
깨면 이제,
요거는 비 한 번 더 맞고 나서 <laughs> 한번 나중에 한번 더 관찰해 보시죠.
수분이 있을 때 어떻게 될는지.
예. 그럼 기빌로 땅 살리기는 안 들어가고 위에다가 FA100만 이제 엽면 살포한 거 아닙니까, 여기는?
그렇죠. 예, 예, 예.
그래서 여기는 이제 영양제만 뿌린 거 아닙니까?
예, 예, 예.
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사지에도 이제 죽었던 게 이제 슬슬 또 살아나오기 시작하네요.
많이 좀
살아난 게 아니고 이제 멈춰가지고 그
예.
이거는 100% 이건 성공이지 뭐.
밑에서 이제 순이 발화되니까.
그래서 이것도 이제 엽면 살포 지속적으로 해주시면은 이것도 뭐 내년에 나무 착과되는 데 이상 없을 것 같은데.
예. 이 정도면 이상 없어요.
예, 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. 사장님, 이 나무는 지금 착과가 엄청 많이 돼 있는데 여기는 지금 뭐만 기빌로 저기만 들어간 겁니까?
예, 예.
관행농법일로? 사장님,
그렇죠, 그렇죠. 관행농법에 FA-100 세 번.
예. FA-100 세 번, 하나로 뚝은 한 번, 한 번.
예. 한 번, 한 번. 한 번인데 500배.
500배.
500배, 500배로.
근데 지금 이쪽의 상태는 좀 어떤 것 같아요?
지금 이 나무 정도는 괜찮아요. 좀 뭐 거의 과도 상품성으로 나올 거고.
예. 예, 예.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해갖고 늦게까지 따서 해거리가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가 또 문제지.
그렇죠. 이 정도 달리면 뭐 100% 아무리 관리 잘 난다 해도
예.
해가지고는
해거리.
해거리 와요.
예.
그럼 또 저 아까 본 거 같이 됩니까?
그렇게 고사지는 안 될 것 같고.
그건 모르지. 이제 그럴 가능성도 있고.
그러면 여기다가 지금이라도 땅 살리기 조금 좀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.
그러나 그거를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이게 하는데 이제 유기질 비료 줘가지고 그 비료 성분이 흡수됐을 때 차후에 착색이라든지 여러 개 그게 문제 될 건가, 그거는 비료가 와 있으니까 그건 분명히 제가 실험을 해 놓겠습니다.
예. 예. 착색. 예, 예. 하여튼 많이 해보지 마시고 <laughs> 일부러 해보셔갖고, 예.
아, 그러나 뭐 이제 뭐 금전에는 여기 타이백을 포기해가지고 FA100 갖고 예, 안 깔 걸로 그래가지고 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
여기 지금 타이백 안 깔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쪽에 타이백 깔은 데 있잖아요.
예,
그 밭하고 이 밭하고 지금 보시면 엽색이 틀리지 않아요?
네, 좀 틀려요. 근데 그렇죠.
여기가 더 진해잖아요. 예.
또 타이백 하면은 엽이 수분이 마르니까 또 역광 때문에 색깔이 연하게 보여요 또.
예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고 타이백을 깔아 놓으면은 충분한 양분 공급이 안 되고 있다는 거지.
그렇죠. 이게 저 공중에 계신 여러 가지 뭐 빗물에 그걸 전혀 못 먹는 거죠.
여기는 충분한 공급이 되고 있고. 예, 예. 그래서 이거를 끝까지 한번 <laughs> 지켜보자고요.
타이백 하면은.
그래서,
예, 예, 예.
근데 나가 와서 보니까 이파리가 이제 다른 데보다는 이파리가 좀
예. 두꺼워요?
두껍다.
뻐닥하고 두터워요.
예.
근데 이거를 뭐를 쳤길래 이렇게 두꺼웠는지, 아까 그 영양제
그 아까 FA-100을 친 거예요.
FA-100.
FA-100. 지금 3번 치셨다 그랬죠?
네, 세 번.
예, 3번 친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앞으로 지금 약을 몇 번 더 치실 거예요?
앞으로 한 5번, 5, 6번 쳐야
앞으로 한 다섯 번, 다섯 번은 들어가야죠.
5, 6번? 그럼 5, 6번 약 줄 적마다 우리 FA-100이 아니더라도 다른 영양제 주실 거 아닙니까?
그러나 지금 그 하나 질문을 드리겠는데, 그 약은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요.
다른
예.
약은 끝났다고 보는데 칼슘제 계통을 혼용 관계
칼슘을 혼용해도 관계가 없고요.
전혀 관계없고.
우리 것만 써도 괜찮습니다.
또 하나 궁금한 건 규산.
규산은 안 쓰셔도 돼요. 그냥 우리 거 이제 사장님 매뉴얼대로 그동안 하셨던 거는 사장님 매뉴얼대로 한번 해보시고, 저는 이제 규산이나 칼슘을 갖다가 우리 거 쓸 때 구태여 혼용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냥 우리 거 단제만 써도 그 정도 효과가 나니까. 그래서 우리 거 써보시고 규산 써보시고 칼슘 써보고 우리 사장님이 그렇게 대조해 주시면은, 예, 나중에 사장님의 메뉴를 찾아갖고,
별도로 해야 되겠다. 근데 이제 또 규산이 너무 고온되니까 이제 소나기 한 번 오면 정신없이 이거 벌어져요.
예, 예, 예. 열과
열과.
열과.
우리 그 FA-100의 그 열과 현상이 더 잘 들었습니다.
열과
그게.
아, 그 열과도 관계됩니까?
열과가 엄불랑해요, 엄불랑해, 이제.
예, 예. 그게 잘 듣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고요.
열과.
외비양에 그러면 필리 뿌려야겠네요.
예. 그래서 이 열과라고 그러는 건 이제 가물다가 비가 오면 세포 조직이 늘어나서 그러는 거거든요.
그러죠, 예.
그래서 이게 초기서부터 잘 써주게 되면은 오히려 안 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지금 계속 지금 연속적으로 쓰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?
네, 예.
그래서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그래서 다른 자재들도 뭐 좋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비교하셔야지 뭐 제가 어떻게 <laughs> 저기 못하니까 한번 비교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특히 이제 그 청태 쪽에는 저희 거를 하나로뚝을 계속 쓰게 되면은 분명히 없어질 겁니다.
그렇죠. <laughs> 그러니까 청태는 지금 일로 해가지고 모르고 이제 또 이제 고온 돼버리고 햇빛이 지다 보니까 이게 죽은 건지 산 건지 뭐 종을 잡지를
예, 또 비 오고 그러면, 예. 예, 예. 그래서,
그 문제는 나무에 낀 이끼,
못해 놓으니까.
예, 예.
이거만이라도 빨리 없어지는 거는 이거는 알아줄까? 그러니까 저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
예, 예.
그건
이 물이 흘러내리니까 없어진 흔적이 이렇게 나오는데, 여기하고 여기 부분하고.
예.
확실히 그 현상도 같이 해.
네.
그 막 뿌리니까 줄줄 내려와가지고.
아까 약이 흘러내리게 주면은 그 아까 그 이끼 제거.
그렇죠. 예. 이런데 이런 부분들이 좀 없어지긴 없어진 것 같네.
그러나 농약 외로 줄 때는
그냥 그것만 타갖고 500배 해갖고 쏘시면 됩니다.
줄 때는 땅에도 떨어져 뿌리로 먹으라고 듬뿍 흠뻑 주는 스타일입니다, 이게 저는.
예. 아, 예, 괜찮아요.
그러니까
이런 거, 이거, 이렇게 그래서 없어진 거 아니에요, 이거.
볶아기로 몇백 몇백 해가지고 낭 몇 개 좀 해보려고 하다가 그냥 그건 또 그렇게 해가지고 되면 그건 더 일이라.
예.
<laughs>
지금 회장님 말씀대로 약이 흐른 데들은 좀 허약해 된 것 같은데.
그런 부위는 좀 보이네.
예. 여기도 약이 흘렀던 자리는 하여튼 그거를 이런 데다가 좀 신경 써서 줘보시면은 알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뭐 청태라는 게 하루아침에 금방 싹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 번, 세 번 이렇게 해보면, 제가 이제 그 체리나무에서는 없어진 걸 확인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쪽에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시죠.
체리나무는 이끼가 안 낄 텐데, 그 매끈매끈한데.
그것도 껴요. 그것도 낍니다. 그 사과나무.
그 사과는 저 과실의 꽃이 동록식으로 인상계통이.
예, 사과도. 예, 예. 나머지 이제 수확할 때까지 사후 관리 잘 하셔갖고 금년에는 농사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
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 대박보다는 그 사장님네 제품이 막혀 들어가느냐 안 막혀 들어가느냐 그게 제일 기대입니다 지금.
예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나무 고사되는 거, 해거리 하는 거, 당도 이 세 가지만 올려주면 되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게 자연 그대로 시퍼런 나무에서 빨간 열매가 수확되면은 좋은데 그걸 강제로 우리는 <laughs> 해먹고 있으니.
그래서 예.
<laughs>
그래서 이제 제 생각하고 이제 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4종 세트를 이용해서 해보면은 충분히 그런 쪽에 우리 사장님이 원하는 만큼의 과일을 수확할 것 같습니다. 당도라든가 특히 또 FA100은 또 착색도 잘 오고 당도 잘 오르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시죠.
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신나게 해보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